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디아지오 SR 2025 클라이넬리시 18년입니다. 여러분, 이 사기 힘든 디아지오 SR 위안의 시간님께서 리뷰하시고 다 빌려주셨습니다. 위안의 시간 채널 들어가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네, 제 채널은 안 하셔도 돼요. 디아지오 SR이 2022년, 2023년 너무나 많은 수량을 수입해와서 처음에 산 사람들만 다 민첩비 내고 한참 지나고 나서는 다들 연쇄 할인마에 지쳐가지고 2024년부터는 또 속나보자 하고 사람들이 안 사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수입량을 줄였어요. 2024년부터는 살 수 있는데도 보틀벙커 같은 데로 줄어들기 시작했고 세일도 없었고 늦으면 못 구하는 술이 됐어요. 전통적으로 디아지오 SR은 한국 가격이 유독 저렴했거든요. 해외 나가면 디아지오 SR이 꽤나 비싼 보틀들이었는데 한국이 유독 저렴하게 나와서 디아지오 SR은 디아지오의 은혜다 라는 말들이 많았는데 그 은혜로운 디아지오 SR마저도 너무 많은 수량을 수입해오다 보니까 결국은 사람들한테 양치기 소년이 된 거였죠. 사실 디아지오 SR 2022-23은 정말 좀 실망스럽기는 했었어요. 옛날에 2010년대까지만 해도 디아지오 SR이 진짜 맛있는 게 많았는데 그 라벨이 요렇게 증류소 라벨 안 쓰고 특징적인 라벨 쓰면서 생산량 많아지고는 다들 좀 실망스러웠단 말이죠. 그래서 올해는 스펙만 봐도 조금 절치부심을 한 것 같았고, 그리고 수입량도 적었던 바람에 올해 디아지오 SR은 특히 클라이넬리시 같은 것들은 뭐 사는 게 거의 전쟁이었죠. 한 발 늦은 리뷰인 대신에 한 놈씩 잡아서 한 놈 한 놈 각개격파로 잡고 팹니다. 다 같이 먹어보고 뭐가 맛있다 말고 한 놈 한 놈 잡아들고 요게 어느 정도의 스펙인지를 한번 마시면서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올해 가장 핫했던 디아지오 SR 2025년의 가성비 상징 클라이넬리시 18년이고요. 미친 거죠. 18년 CS 51.6도짜리가 20만원 언더? 스펙으로만 보면 아니 살 이유가 없는 보틀이다. 과연 맛도 그런지 봅시다. 근데 진짜 스펙은 말도 안 되죠. 이 가격이면 그냥 팔면 그냥 사야 돼요. 20만원이면 완전 그냥 거저죠. 그래서 어떻게 비교할 거냐? 오늘 클라이넬리시로 쫙 깔아봅시다. 가성비의 상징 클라이넬리시 14년. 디아지오가 그 무엇으로 욕을 먹어야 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현재 디아지오의 까방권은 클렐 14년입니다. 무려 46도 도수에 14년이 엔트리인데 요거 요새 막 7, 8만원대에도 사죠. 너무나 강력한 엔트리. 예전에는 탈리스커 10년이 디아지오의 까방권이었다면 지금 디아지오의 까방권, 지금 디아지오의 은혜, 지금 디아지오의 빛, 클렐 14년 먼저 하나 붙여보고요. 그리고 언제나 맛있는 클라이넬리시 저한테는 기준점 클라이넬리시 핸드필입니다. 13년짜리고요. 22년 배치 59.9도짜리. 뭐 가격대는 말도 안 되게 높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한번 비교해보고, 그 다음 클라이넬리시 왕자의 게임, 요거는 NAS고요. 알코올 도수는 51.2도. 요게 아마 와인캐에 썼을 거예요. 조금 고도수의 클라이넬리시 하나 비교해보고, 마지막으로 그래도 18년인데 그냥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붙입시다. 20년짜리. 이거 너무 심한가? 이건 아닌 것 같지? 여러분 이건 아니죠? 이건 하지 말까요? 독병 두 개 갑시다. 클라이넬리시 Macbeth 시리즈 Servant 14년, 숙성연수 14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55.1도. 그냥 하는 김에 하나 더 비교해 보려고요. 고든 앤 맥페일 클라이넬리시 15년 59.6도. 요거는 퍼필 쉐리예요. 봅시다. 향부터 봅시다. 되게 가볍네요. 클렐 특유의 그 핵과류 느낌은 올라오고 왁시가 진하게 올라오지는 않는데 그래도 왁시가 느껴지기는 해요. 그리고 저는 클라이넬리시에서 쉐리가 너무 빡세게 묻는 거 안 좋아하는데 리필 cask라고만 적어는 놨으나 뭐 정말 두세 번 빨아쓴 쉐리이거나 그냥 리필 버번 정도일 것 같다는 느낌. 그러니까 쉐리 같은 다른 느낌들이 강력하게 클렐의 스피릿을 가리는 느낌은 아니다. 근데 되게 미쳐 날뛰는 클렐의 스피릿 느낌도 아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향? 많으니까 향 맛 바로 보면서 갈게요. 맛까지 봅시다. 지금까지 최근 나왔던 디아지오 SR 클렐들보다는 조금 더 클렐 같아요. 가격 생각하면 이거는 훌륭하다. 근데 스펙에 비해서는 조금의 아쉬움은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18년 CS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맛있을 수도 있지 않나? 왜냐하면 클라이넬리시가 기존에 보여줬던 뭐 포코너나 요런 애들도 보면 요거보다 조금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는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는데 한국 가격 20만원이면 전혀 아쉽지 않다. 비교를 한번 싹 해보죠. 클렐 14.
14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진하긴 해요. 야, 근데 클렐 14가 진짜 미쳤다. 아, 클렐 14가 진짜 미친 술이야. 완성도는 클렐 14가 더 높은 것 같아요. 도수가 올라가는 만큼 조금 더 맛이 진해지기는 하는데 자극이 올라가는 것 대비 맛이 그 자극을 찍어 누를 만큼 높아졌느냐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는 하거든요. 여기까지 먹어본 느낌, 클렐 14가 더 미쳤다. 클렐 18 물론 가격은 미쳤으나 스펙 대비 조금 아쉽기는 하다. 핸드필. 아, 향부터. 나름 숙성감이 있기는 하거든요. 얘가 확실히 어리기는 해요. 하지만 그 스피릿이 보여주는 강렬함이나 이런 것들은 이게 확실히 우위에 있는데, 당연히 같은 값이라면 이거를 집기는 하겠으나 가격 대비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 아직까지. 왕좌의 게임. 아, 향부터 와인캐가 바로 올라오네. 이거보다는 확실히 낫다. 아, 와인캐 안 받아. 자, Macbeth Handfill. 해외 기준으로 보면은 얘보다 얘가 훨씬 싸거든요. 국내가는 얘가 더 싸지만. 아, 얘가 진짜 가격 대비 잘 나왔어요. 맥베스가. 맥베스보다 낫다. 클렐 18이 나요. 다음 고맥 15년 CS. 얘는 쉐리라서, 아, 이거 쉐리 너무 튄다. 향에서 벌써 쉐리가 팍 튀어요. 클라이넬리시가 쉐리를 써버리면 클라이넬리시의 개성이 좀 묻히는 게 항상 너무 아쉬워요. 맛있거든요. 맛없다고는 못하겠는데 클라이넬리시는 굳이 쉐리로 덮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지금 이렇게 쭉 먹어보면 기존에 나왔던 SR의 클라이넬리시보다는 확실히 더 좋아요. 괜히 어설픈 피니시들 강하게 입혀서 원래 클라이넬리시가 가지고 있는 매력들을 숨겨버리는 게 아니라 클라이넬리시가 가지고 있는 스피릿 개성을 해치지 않을 정도의 피니시라서 저는 올해 SR, 네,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클라이넬리시 SR을 제가 제 돈 주고 안 샀으니까 가격 생각 안 하고 그냥 스펙만 보고 마셨을 때는 18년 SR 치고는 사실 좀 아쉬운 느낌이기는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가격 보정으로 모든 게 다 용서가 될 수 있는 맛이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가성비로 쳤을 때 1등은 뭐냐 하면 이게 1등이에요. 그러니까 클라이넬리시 14년이 진짜 미친 거예요. 7만원, 8만원 하잖아요. 클라이넬리시의 진짜 초극강 가성비는 14년이고 클라이넬리시 18년 이 정도 가격대면 아니 살 이유 없어요. 살 수 있는 기회만 있고 보이면 그냥 바로 사시면 되고, 근데 없는 거 막 비싼 돈 주고 이거를 꼭 사 먹어야 될 만큼 놓치면 안 되는 미친 bottle이다까지는 모르겠어요. 가격 대비는 좋으나 스펙 대비도 좋다고는 말을 못하겠다 정도가 저의 인상이기는 하네요. 뭐 요런 것들보다는 무조건 가성비가 좋을 것 같다. 해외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거 뭐 거의 200파운드 가까이 하니까 뭐 170파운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런 거 사 먹는 게 낫기는 하겠으나 한국에서는 가격이 역전되니까 아니 살 이유 없는 거 마찬가지다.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하게 만들었다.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클라이넬리시 디아지오 SR 2025 18년 CS. 말도 안 되는 스펙 대비 가격, 스펙 대비 아쉬운 맛, 맛과 가격으로 비교했을 때는 이건 아니 살 이유가 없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spirit을 그렇게까지 해치지 않는 finish였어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이 가격대에 이 정도 마시면 너무너무나도 훌륭하다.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맞다. 현지 사람들이 현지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 대비 이게 맛있다고 할까라고 봤을 때는 현지 기준으로는 요거 좋다고만은 평가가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한국에서는 네, 아니 살 이유가 없습니다. 내 돈 주고 샀으면 100점, 스펙만 보고 가격 안 보고 먹는다면 아쉽다의 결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신 분들 잘 사셨어요. 앞으로 그 가격에 살 수 있으면 보이면 사시는 겁니다. 클라이넬리시 오늘의 시음은 여기까지.